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사이버커넥트입니다. 사이버커넥트는 웹쓰리 소셜 네트워크 프로젝트로 분산 프로토콜을 통해 사용자에게 디지털 아이디, 콘텐츠 연결 및 수익 창출에 대한 소유권을 부여하는 소셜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사이버커넥트는 탈중앙 소셜 프로토콜로 파편화된 웹쓰리 시장의 정보들을 모아주는 데이터 aggregating 서비스를 출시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실리콘밸리에서 윌슨 웨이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사이버커넥트는 멀티코인, 바이낸스 랩스, 애니모카, 해시드, 스파르탄 등 유명 브이씨들이 투자하였으며 시드 및 시리즈 A 라운드에서 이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투자를 받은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사이버커넥트는 활동에 참여할 때마다 트위터 및 디스코드 등 나의 모든 웹투 및 웹쓰리 정보를 사이버커넥트의 씨씨 프로필로 만들어서 엔에프티 거래 기록, 누적 거래량 등 on-chain 정보뿐만 아니라 트위터와 유튜브 팔로워 수까지 한 번에 묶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커넥트 토큰은 프리미엄 프로필 생성, 네트워크 거래 수행 등 사이버커넥트 생태계 내 활동에 참여하여 보상으로 얻을 수 있으며 거버넌스 투표 및 사이버 어카운트 내에서 다양한 거래의 가스비 지불 등 용도가 있습니다. 사이버커넥트는 주요 프로덕트인 링크쓰리를 통해 백이십만 명의 사용자 및 프로필을 확보하였으며 이천오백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링크쓰리에 통합하여 각자의 프로젝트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on-chain 데이터상 엠에이유 사십만, transaction 천육백만 건으로 엄청난 트래픽을 보유하고 있는 프로젝트이며 이와 같은 독보적인 컨셉과 트래픽으로 토큰 발행 후 바이낸스에 상장하였으며 상장 후 지난 세 달 동안 엄청난 가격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기준 사이버커넥트의 tokenomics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가총액 약 팔백삼십삼억 원, 토큰 총 발행량 일억 개, 현재 토큰 유통량 약 천백만 개입니다. 사이버커넥트의 토큰 분배는 다음과 같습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현재 약 삼백만 개의 사이버 토큰이 airdrop된 상태이고 약 육 개월에 걸쳐 lockup 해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삼백만 개의 사이버 토큰 airdrop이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앞으로 airdrop 물량이 시장에 어떤 가격 변화를 일으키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나요? 여기까지 와드엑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